안녕하세요. 디자이너 욱입니다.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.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물체가 구멍이 뚫린 형태로 되어 있죠. 이 부분이 3D 할 때 조금 어려우신데요. 이 부분을 어떻게 편하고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3분 3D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자, front에서 박스를 하나 그립니다. 저는 그냥 편의상 박스로 할게요. 다른 걸로 하셔도 됩니다. 자, 기본 세팅 할 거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poly로 바로 바꿀게요. poly로 바꾸신 다음에 엣지 가셔서 connect를 할게요. 요렇게. 자, 세로 부분 또 잡아서 connect를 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vertex 잡아서 chamfer를 합니다. chamfer를 하면 연결된 vertex가 이렇게 벌어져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엣지로 가서 이 부분을 이제 작업을 할 건데요. 뒷면이 있기 때문에 지금 뒷면을 지울게요. Top 가서 이만큼 잡아서 vertex 가서 delete 누르시면 이 부분이 지워집니다. 자, 다시 front 와서 작업을 계속 이어갈게요. 자, 엣지를 컨트롤 버튼 눌러서 두 개 잡으시고요. Connect 누르시면 이렇게 연결되고요. 자, 다시 컨트롤 눌러서 이 세 개를 잡고 connect 눌러서 이렇게 만드시고요. Vertex 가서 요 새로 만들어진 점 4개를 붙잡고요. 스케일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팔각형 형태로 만드십니다. 자, 그리고 이 vertex 두 개를 connect를 눌러서 연결을 하죠. 이렇게. 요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나중에 고급 모델링 가셨을 때 연결이 안 되실 경우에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자, 여기까지 했고요. 자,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polygon 가서 이 부분을 그냥 강제로 지울게요. 제가 지우고 나서 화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뒷면을 작업해야 되는데요. 그냥 top에서 이렇게 복사를 하고요. 여기 보면 mirror 아이콘이 있거든요. 얘 눌러서 Y축으로 OK 하면 면이 이제 반대 방향으로 보게 됩니다. 그냥 복사를 하시게 되면 면이 같은 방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면이 붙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참고 꼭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Attach 버튼 눌러서 면을 붙일게요. 이렇게 붙이셨고요. 이제 거의 작업 다 끝나가요. 자, boulder로 갈게요. Boulder로 가서 가운데 이 부분을 잡을게요. 잡아서 bridge를 누르면 그냥 이렇게 붙어버립니다. 뭐 다리니까 그냥 붙여주겠죠. 자, 그리고 바깥면 다시 잡아서 이렇게 잡으셔서 bridge 누르면 또 바깥면도 붙죠. 자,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났고요. 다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urbo Smooth 넣어 볼게요. 자, 세팅을 요번엔 3까지 올려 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런 형태로 되는데요. 이 가운데 구멍 있는 부분을 깨끗하게 만드시려고 그러면 작업을 한 개를 더 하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 부분 엣지를 잡고요. 루프를 하시면 연결된 부위가 잡힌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뒷면도 가서 한 개를 잡고 루프 눌러서 잡으시고요. Chamfer를 하나 주시게 되면 이렇게 엣지가 하나 더 생기죠. 자, 이 상태에서 터보로 다시 올라가시면 이런 형태의 구멍 뚫린 물체가 만들어집니다. 자, 간단하게 이렇게 구멍 뚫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이 부분은 이제 머릿속을 좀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. 숙달이 되셔서 나중에 실제로 구멍 뚫을 때 응용해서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. 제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강좌 시간에 뵙겠습니다.